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오늘은 맞춤법 검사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맞춤법 검사기부터 알아볼게요. 네이버 검색창에 맞춤법이라고 입력을 하면 자동 완성의 네이버 맞춤법 검사기가 나타나요. 얘를 클릭하고 나서 이제 이 부분에 문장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미리 준비해 놓은 내용을 넣어 볼게요. 자, 내용을 복사해서 컨트롤 V로 붙여 넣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검사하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오른쪽에 교정한 결과가 나타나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틀렸다고 나타납니다. 자, 김 선생님입니다 라고 나타났는데요. 김쌤 같은 고유명사는 맞춤법 검사기에서 틀렸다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교정된 결과를 복사하고 싶다면 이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제 사용하고 싶으신 곳에 붙여 넣으시면 이 교정된 결과가 들어갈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다음 맞춤법 검사기를 실행해 볼게요. 검색창에 다음 맞춤법 검사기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게시물 얘를 클릭할 거고요. 아까하고 마찬가지로 미리 작성해 놓은 문장을 붙여넣기 해볼 겁니다. 그랬더니 천자까지만 입력 가능하다라고 나타나죠. 이제 확인 버튼을 클릭하고요. 아래쪽에 있는 검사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에 교정이 필요한 단어가 표시가 되고요. 교정된 문장을 복사하고 싶다면 아래쪽에 있는 교정문 복사 버튼을 클릭하고 나서 액세스 허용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복사한 내용을 어딘가에 붙여 넣어서 다시 사용을 하시면 될 거고요. 이제 천자 이상의 문장은 어떻게 검사를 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볼게요. 검색창에서 긴문장 맞춤법 검사라고 입력을 하고 검색 결과를 살펴봤는데 해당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트가 몇 군데 있지만 대부분 유료 서비스이거나 무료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제대로 맞춤법 검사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방법은요, 네이버 블로그의 맞춤법 검사 기능을 이용하는 겁니다. 혹시 그것보다 더 검사가 잘 되고 무료인 사이트를 알고 계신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검토를 해본 후에 영상을 또 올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에 들어가 볼 건데요. 네이버에 로그인이 돼 있는 상태라면 블로그를 클릭하고 아래쪽에 있는 내 블로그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이버에 로그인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주소창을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본인의 네이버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나서 엔터를 쳐주셔도 돼요. 이제 글쓰기를 클릭해서 맞춤법 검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화면 가장 아래쪽에서 글쓰기를 클릭할 거고요.
컨트롤 V를 클릭해서 검사할 문장을 붙여 넣었어요. 이제 상단에서 맞춤법이라는 글씨를 클릭하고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맞춤법 검사를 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컴싸부 같은 경우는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그냥 체크를 하고요. 제외를 시켜주면 되고요. 김쌤도 마찬가지로 틀렸다고 나오지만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그냥 제외를 시켜줄 거예요. 포토스케이프 X는 띄어쓰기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체크를 하고 나서 수정 버튼을 클릭해 줄 겁니다. 바로바로는 붙여쓰기를 해야 된대요. 수정을 클릭하고요. 노력 중인데 띄어쓰기가 잘못됐답니다. 이제 확인을 클릭하고 컨트롤 A를 눌러서 내용을 전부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를 눌러 복사하세요. 이제 필요한 곳에 컨트롤 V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